당근이 오늘이 92일 됐습니다. 92일. 90일에서 100일이면 뭐 수확을 한다고 그러던데, 비가 오면 장마철에 당근이 갈라진다고 그러더라고요. 갈라지기 전에 수확을 했으면 좋겠는데, 지난번에 장마 일주일 전에 보니까 너무 안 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장마를 일주일 거치게 됐는데요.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얼마나 컸나. 아직 작긴 작네요. 근데 <clears throat>
그래도 전보다 확실히 당근이 되긴 했다.
너무 작다잉. 이거. 이런 건 좀 뽑을만 한데, 그래도 비를 맞아서 잔뿌리는 많이 났는데, 장마를 지나서 잔뿌리는 많이 났는데 아직 갈라지진 않았네요. 그래서 이거 한 4, 5일 있다가, 작긴 하지만 4, 5일 있다가 수확을 해보겠습니다. 100일 전에, 100일 되기 전에 수확을 해보겠습니다.
왜요? 100일 되기 전에 수확해야 돼?
100일이 넘어가면 이게 뭐 심이 배긴다고 하더라고.
아,
지금도 이게 장마를 지나니까 잔뿌리가 많이 나왔는데, 수확 시기가 지나면 심도 배기고 너무 크면 이게 갈라진다고 그런 것 같은데, 장마에 갈라지고 또 그 수확 시기가 지나면 심도 배기고.
그렇구나.
좀 큰 거로 수확을 해봐야 되는데, 이거 좀 크겠나? 오, 이건 좀 크다. 최소한 요 정도는 돼야 수확을 하지.
오, 걔는 진짜 당근이다.
여기도 큰 게 있네, 있기는. 조그만 건 뽑아버리고. 오, 이거 크네.
오, 당근. 아빠, 나 좋아하니?
응? 당근!
맞아. 합격입니다.
이게 작긴 하지만 다음 주에 와서, 다음 주가 아니고 이건 한 4, 5일 있다가 수확을 해야 되겠습니다. 이 정도면 뭐 집에서 먹는 데는 당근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치. 그치, 그치.
큰 거로만 이렇게 뽑아보고.
오늘 뽑은 거 내가 먹어야겠다.
얘는 왜 뽑힌 거야?
닭 한 마리에는 당근 안 들어가지?
몰라.
안 들어가는 거야. 들어가면은 내일 가져갈까 했는데.
이게 버려.
엥? 뭐야? 쟤는 이상하게 생겼네.
너 놀러 가는데 당근 뽑아줘?
아니, 아니. 필요 없을 것 같아. 닭에 당근 들어간 거 본 적 없어. 사실 들어가면 안 먹을 거야, 닭에는.
닭에도 당근 넣는 것 같은데?
닭볶음탕.
그러니까 그런데 지금 당근 들어가는 것 같은데?
하지만 우리는 맑은 국물. 그래서 안 나올 것 같아. 안 먹어. 당근 생으로 먹을 거야. 그만 뽑아요. 왜 이렇게 많이 뽑는데?
어차피 섞어주기도 해야 돼, 이거.
요거 좀 크겠네요. 요거. 이 정도면 뭐 집에서 먹는 데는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순 따갖고 가야지. 이파리 필요 없잖아.
네. <laughs> 냉.
응? 이거 봐. 이 장마 되면 이렇게 갈라진다 그랬거든. 이 갈라진 게 지금 한 10개 뽑았는데 이게 갈라진 게 하나 나왔네요.
아,
이런 거 못 먹어. 이 안에 심도 박힌 것 같은데 이거.
뭐가.
아직 심은 안 박혀. 조금 박힐라 그러네. 다음에 뽑아서 이웃집하고 나눠 먹어. 당근 이만큼 텃밭 온 김에 뽑아봤습니다. 상태가 어떤가. 92일 된 당근입니다. 다음에 한 4, 5일 있다가 수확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, 행복한 하루 되세요.